다양한 건데.
I want to live
Left side but now not open.
and watch you dance.
어, 와, 진짜 많이 나왔다.
그러게. 이게 좀 당한 거 같은데? 맞지?
어?
우리 당했지?
어.
근데 매달기 조정한 거 맞지? 그치?
지금 보시는 표가 택시 요금표입니다. 거리와 요금이 나와 있는데요. 상당히 저렴하죠. 보면 어, 오 킬로미터 갔을 때도 오십칠 바트 정도고 십일 킬로미터 갔을 때도 뭐 구십일 바트인데 여기다가 시간이 어떻게 들어, 시간이 들어가거든요. 시간이 만약에 택시가 시속 육 킬로미터 이하로 갔을 때는 분당 이 바트씩 올라가고요. 그리고 공항에서 택시를 잡으면 추가 요금이 오십 바트 들어가고요. 공항 그 출국장 말고 입국장에 잡았을 때 얘기죠. 출국장에 잡으면 이제 이거 오십 바트 안 들어가는데 약간 경찰 아저씨한테 눈치가 보여요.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타게 되면은 톨 요금은 또 손님이 지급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은 국토교통부 일오팔사로 전화를 달라고 적혀 있네요. 만약에 택시 기사가 요 표에 어긋나는 이상한 요금을 부른다, 아니 메다가 이상하게 돌아간다 하면은 당장 내리시거나 또 일로 전화를 하시면, 아니면 이 표를 보여주시면, 음, 이 표를 보여주면서 똑바로 안 가면 전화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이 택시 메터기인데요. 어, 보기 보면 이십삼이 시간입니다. 이십삼 분이고 거리는 구 점 삼 킬로미터를 갔다. 그래서 요금은 팔십구 바트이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저는 방콕 택시를 타면서 한 번도 사기 택시를 타본 적이 없는데 간혹 가다가 관광객 상대로 사기치는 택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